조금 됐어요. 되게 많이 해봤죠, 곱슬이라서. 오늘 또 태어나서 처음 새로운 경험을 해보실 거예요.
근데 선생님 제가 되게 붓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 얘기를 하실 때.
아, 그 이 지금 예전보다 모발이 얇아졌죠? 그럼 예전보다 더 굵게 만들 거예요. 모발을 전체적으로 굵게 만들어서 복구를 할 건데, 얇은 모발이 두피가 축 처질까요? 두꺼운 모발이 처질까요? 얇은 모발. 고객님 얇아야 되니까 오늘 두껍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마치 원래 우리 말릴 때는, 오늘 말릴 때는 것처럼 시간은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보통 기본 3시간인데요. 고객님이 조금 여유 있게 1시간 정도를 조금 배려를 해주시면 저희가 우리는 작업을 시작하면 퀄리티를 제일 중요시 생각해요. 돈 생각 안 하고 두 번, 세 번 넣어 드릴 때도 있어요. 그 정도로 완벽하게 이익에서 나갈 때는 룰루랄라 뒤꿈치를 들고 신이 나게 나가야 된다는 제 그 의지, 그 개념에 그렇게 이제 처리를 해드려서 30분에서 1시간 여유, 하지만 3시간 정도 잡으시면 되지만 그 정도 여유를 주시면 저희가 더 신경 써서 해드립니다. 1대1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죠. 자, 악성 곱슬이시고요. 굉장히 이 외모에 비해서 머릿결이 그 외모를 완전 무너뜨려요. <laughs> 버려요. 오늘 나가실 때 굉장히 고급스러우실 거예요. 악성 곱슬들 타고 눕고 상한 머리 복구는요, 저를 따라올 사람이 있을까요? 할 정도로 제가 자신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문제는 무조건 여기 오시면 다 해결이 되지만, 악성 곱슬들은 항상 자라나는 유전자는 제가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데 가셔서 매직에 거의 이제 찌들은 모발에 해결이 안 된다는 거 고객님들 더 아시죠? 왜 그렇죠? 지금 빠른 진행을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나중에 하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매직약으로 곱슬을 펴는 데는 한계가 있다. 다시 부스스함이 오죠, 여러분. 얇아지고 부스스함이 오는데 그 이유 세없결의 유튜브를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새로운 경험을 해보실 거고, 곱슬을 매직약으로 잡는 게 아니라 우리는 무엇과 무엇을 해서 복구를 시켜서 머리를 집에서 말렸을 때 매직 드라이 한 것처럼 환상적으로 반짝거리게 만드는 작업을 해드리는 곳이죠. 자, 세없결 오늘 첫 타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까이에서 악성 곱슬과 얇아진 모발 밑에 부분이 어떻게 지금 조금 갈라지기 시작했죠. 이런 부분 오늘 탄력적으로 붙임머리는 가급적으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요, 마찰력에 의해서 암만 인모라 하더라도 우리 모발에 굉장히 데미지를 오게 만드는데요. 이 머리 허리까지 오도록 이제 계속 관리받으러 오시면 그냥 한 요 정도로 한번 길러보세요. 신기하게 다 쳐다봅니다. 얼굴 되지 몸매 되지 머릿결만 되면 되는데, 그죠? 자, 요렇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첫 방문 고객님 보셨죠, 여러분? 악성 곱슬인데다가 얇은 모발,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매직을 했고 한 달 전에 붙임머리를 했는데 그 붙임머리를 한 달 전에 떼고 나니까 더 부시시해지고 지금 상태로는 상한 머리인 채로 약으로 하는 매직을 하다 보면 상할 것 같다라는 느낌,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못 가고 어디를 가볼까? 뭔가 환상적으로 이 머릿결을 잘 손상 없이 곱슬도 펴고 부스럭거리는 모발이 싫다 라는 그냥 단조로운 그 개념으로 저를 찾아오시는데요. 자, 악성 곱슬들은 이제 걱정하지 마시라. 녹고 타고 상할 이유가 없다라고 매번 매번 제가 강조를 하죠. 왜냐하면 화학적인 성분을 우리 모발에 갖다 대면요, 그게 곱슬이 펴지는 게 아니라 곱슬은 펴져 있다 하더라도 집에서 샴푸를 해보면 다시 부스스함이 옵니다. 부스스함이 오면서 다시 부풀어 오르죠. 머리카락이 얇으니까 얇아진 모발은 부스스하게, 그리고 샴푸와 자외선에 계속 계속 노출이 되다 보면은 점점 더 색은 빠지고 다시 지푸라기 같은 모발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안에 있는 화학적인 작용을 안 할 수가 없겠죠. 화학으로 이렇게 변형을 시키는 모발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없결에서 많이들 물어보시고 경험을 해보시면요, 하루 만에 3시간 만에 얇았던 모발을 두껍게 만드는 게 저희 기술력인데요. 그 두껍게 만들면서 곱슬은 자동적으로 없어지면서 타고 녹고 갈라졌던 모발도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모발 형태가 찰랑찰랑거리는 모발로 되는 건데요. 그 이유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원리에 대해서는 저희 세없결만의 기술력이기 때문에 알려드리기는 조금 그렇고, 일단 시술을 하고 난 다음에 결과물 대체적으로 우리가 프레스 작업을 하지 않고 보여드리죠, 여러분. 보여드리는 이유, 사실적으로 전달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자, 세없결 퀄리티 조금 이따가 확인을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키나 얼굴이나 몸매나 모든 게 다 받쳐주는 고객님이 이렇게 긴 기장은 조금 아쉽죠, 그죠? 이렇게 오면은 보이시나요? 머릿결 굉장히 이쁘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잠옷 입고 돌아다녀도 이쁠 것 같다. 우리 피부랑 머릿결이 이쁘면 굉장히 사람이 고급스럽게 변하고, 아까 붙임머리를 해가지고 밑에 머리가 지프라이처럼 몇 가닥 없었는데 신기하지 않으세요? 한번 만져봐봐 이제. 어때요? 어떻노? 얘기 좀 해봐봐.
아주 굵어진 느낌.
<laughs> 틀리지? 아직 매직 작업 안 해서 프레스 작업을 안 하고 보여드립니다. 하면 반짝거리면 더 2배가 될 거고, 그리고 더 단단해지고, 집에서 오늘 지금 물로만 헹궈서 정전기 약간은 일어나거든요. 우리는 트리트먼트 에센스도 안 발라서 보냅니다. 집에서는 제품 아무거나 쓰셔도 되시고, 근데 알칼리 세정력이 강한 샴푸만 빼주시고, 고객이 고가의 제품은 쓰실 필요 없어요. 뭐 몇천짜리 쓰셔도 되고 린스 쓰셔도 되고 아무거나 쓰셔도 이 머리는 계속 반짝반짝거리는 게 유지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자, 2차 시술을 모든 고객에게 제가 강조하는데, 우리 병원 가면은 의사 선생님이 수술 딱 하고 나면은 제 방문 2차, 3차는 굉장히 조금 신경 써서 타이트하게 오라고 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좋지만 이거보다 더 좋다면 고객님 믿으시겠어요? 더 좋아져요. 그래서 한 달 안에 오셔가지고 관리 받으시고 마무리 하시고, 오늘 머리를 감으셔도 되고 묶으셔도 되고, 뭐 영상이나 저에 대한 자료를 조금 봤으면은 아실 겁니다. 요렇게 갈라졌던 모발도 다 붙어가 나왔죠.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어울리세요. 이쁘죠?
네, 너무 예뻐요.
색깔도 이쁘고 지금 밖에 나가면 더 이뻐요. 여기 안이라서 조금 어두워 보이는데 이 색상은 시간이 지나면 얼룩이 생길까 안 생길까? 안 생겨요. <laughs> 신기할 겁니다. 한 3개월, 4개월 가면 전체적으로 한 톤 정도 밝아져 있지. 뿌리 때문에 다 온다니까. 자, 그렇게
좋아요.
좋아요. 이 정도 근데 예상하고 왔어요. 의심 많이 했죠.
아니요.
이 정도 꿈에도 몰랐죠.
예. 음.
다들 원체 저희보다 크고 잘하는 곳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많아도 복구 하나만큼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그런 웅장하고 크고 잘한다고 유명세를 타고난 샵들에 비해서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너무 잘난 체하면 밥맛 없잖아, 그죠? 자, 세없결에서 말하는 퀄리티, 고객님이 수도 없이 제가 많이들 외치지만 고객님들은 믿지 않고 일단은 오세요. 하도 떠들어 제끼 사니까. 그치만 와서 경험을 해보시면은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의심을 하고 오세요, 일단은. 왜? 많이들 속으셨고 많이들 실망을 많이 한 머릿결에 대한 결과를요, 체험을 고객님들이 많이 해보셨기 때문인데요. 그런 안타까운 부분도 저희가 이제 헤아려서 복구에 대한 퀄리티를 끌어들입니다. 자, 색상 또한 제가 여러 사람들을 많이 상대를 하다 보니 얼굴만 딱 봐도 고객님은 블랙, 고객님은 블랙이 하고 싶다 해도 안 돼, 안 돼. 조금 밝은 색으로 가자. 아니면 자기 모발색, 색깔이 다양하진 않지만 복구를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라서 미묘한 차이지만은 컬러를 끌어들여서 이렇게 맞춰 드리는데요. 컬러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고객님들 복구는 잘 됐는데 어두운 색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너무 밝게 처리되어 가지고 조금 다음번엔 좀 어둡게 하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단은 오셔가지고 단번에 모든 색도 그렇고 결도 그렇고 두께감, 곱슬기까지 토탈적으로 케어를 받으셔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게 룰루랄라 뒤꿈치 들고 나가게 만들게 하는 게 제 목표잖아요. 그죠? 자, 고객님 오늘 세없결 뭐뭐 봤어요?
저 블로그만.
블로그만 봤어요? 블로그에 영상을 봤어요? 안 보고 그냥 했네. 그래가 과감하게 이렇게 예약을 해주셨네. 처음에 가격 때문에 고객님 또 문의를 많이 주셨죠. 그죠? 근데 이제 가격에 대한 고민을 보통 다른 데 가시면 복구 40만 원, 50만 원, 60만 원, 70만 원, 100만 원까지도 많이들 쓰시고 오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세없결은 그 정도 가격 아닙니다, 고객님들. 오시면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짜놨으니까요. 믿고 그냥 한번 와서 경험을 해보시라. 자, 복구 완성되었고요. 자, 1, 2, 3 한번 갈게요. 머리 끝부분이 붙임머리로 인해서 지프라이처럼 몇 가닥 없었는데 이렇게 숱이 풍성해졌어요. 위아래 밸런스를 맞췄지만 한 번만에 이 정도인데 이제 차후에 다른 데서 관리 받으시지 마시고 세없결에서 꾸준히 받으시면 머리는 2배, 그리고 뿌리 볼륨도요, 매직해가지고 일반 매직해가 딱 달라붙는 게 아니라 뿌리도 이렇게 뿌리 볼륨 살린 것처럼 이렇게 살아납니다. 왜? 모발을 굵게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자, 복구 완성되었습니다. 결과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복구 끝. 끝, 끝, 끝.
안녕히 가십시오.